속초 롯데리조트 왔어요. 범준이. 범준이 반짝반짝 옷 입었어. 별 어딨어, 별, 범준아? 오늘은 범준 아빠가 출장을 간 관계로 저희 엄마 아빠와 함께 공동 육아를 하러 왔습니다. 범준아, 공룡걸음 한번 해볼까? 시작! 공룡걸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인기가 부쩍 늘었어요. 티! 티 어떻게? 티. 그렇지, 티. 범준아, 사랑해요. 그렇지. 사랑해요. 들어오면 바로 방이 하나가 있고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범준아, 바다 어딨어? 바다. 바다. 바다 어딨어? 롯데 속초 리조트는 전 객실이 ocean view죠. 와, 오늘 날씨가 정말 끝내주는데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서 속초 테마파크에 왔습니다. 여기는 속초 아이가 있어요. 범준아, 이거 타볼래? 범준이 속초 아이 관람차 타러 갑니다. 우와, 범준아 이것 봐. 무섭지 않을까, 우리 아들?
노란색.
이 무서운가 봐. 무서워, 범준아? 뭐가 무서워?
범준이 무서워?
우리 찍찍이. 그치? 찍찍이. 이야, 구름이랑 가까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 우와. 파도 보여, 파도? 범준아? 노란색. 거기 무서울 텐데, 범준아.
아, 무서운데. 아, 무서워. 무서운데.
우와, 여기 봐봐.
야, 진짜 비 오고 난 뒤라, 비 오고 난 뒤라 너무 깨끗하다.
멋있다. 그니까 오늘 날씨가 완전히.
어. 우와, 우와.
우와, 범준아, 지금 꼭대기야, 여기.
꼭대기 왔다, 꼭대기.
우와, 우리 꼭대기에 있어, 지금. 이야, 엄청난데?
이제 내려간다, 이제 싹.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범준이와 엄마의 그림자. 오늘 속초 날씨가 너무 아름다워요. 속초 바닷가로 가보겠습니다. 와, 파도를 가까이서 보고 지금 휘둥그레졌어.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범준아, 가볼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계속 뒷걸음질 치고 있어. 범준아, 범준아, 저기 파도 치는 데 가보자. 무섭대. 무서워요, 범. 무서워? 응, 알았어. 오늘은 워터파크에 수영하러 왔지요. 수영복 입었다고 이렇게 싫어하지요. 범준아, 지금 한 열 번째 타고 있어요. 범준아, 이제 낮잠 잘 시간인데. 안녕. 두 시간째 놀고 있어요. 안녕. 우리 아유 잘하네. 코끼리, 코끼리 한번 보여줘, 코끼리.
이번 속초 여행의 날씨 정말 대박입니다. 바다뷰 좀 감상하시죠. 속초 앞바다.
낙산사 왔는데 사탕 먹고 있어요. <laughs> 낙산사의 시그니처 해수 관음상 있는 쪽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멋지다. 아, 바로 이곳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범준이는 할아버지와 산책하고 있습니다. 이야, 우와, 구름도 멋있고. 범준아, 여기 어디야? 바다 어디 있어, 바다? 응. 저기 있어. 바다 저기 있어요. 눈부셔. 의상대라고 하는 곳이야. 해돋이 천지개벽이야. 눈이 번쩍 뜨인다. 불덩이가 솟는구나. 가슴에 용솟음친다. 부끈하지 않은가.